안녕하세요. 알리줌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여아 의류에 이어서 아들을 가진 엄마들을 위한 남아 의류 상품을 제가 알리에서 한번 같이 쇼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아 의류 상품처럼 남아 의류도 저렴했으면 좋겠어요. 남자 의류를 키우기 너무 힘드시죠? 우리 아들 키우시는 어머님들 화이팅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저랑 같이 보실까요? 자, 엄마와 아이에서 카테고리 왼쪽에서 엄마와 아이에서 소년용 아동 의류 한번 볼게요. 소년용 아동 의류, 의류 세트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세트 좋아하죠. 자, 세트 짜잔. 자, 사실 제가 아들을 안 키워봐서 여자아이 옷보다 남자아이 옷은 잘 이렇게 종류도 많지 않고 남자아이들 옷 잘 입히기가 더 힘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일단은 주문 순으로 정렬을 했을 때 아래 옷들이 굉장히 제일 많이 팔렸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자, 우리는 여름 옷을 지금 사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 한번 볼게요. 천이백구십육 개의 리뷰가 있고 삼천삼백사십팔 개가 팔린 옷이에요. 자, 이렇게 위아래 바지하고 티셔츠, 여름에 입기 그냥 입기 편하고 예쁠 것 같아요. 그죠? 여기 다양하게 뭐 초록색도 있고, 어, 예쁘다. 이것도 귀엽다. 스트라이프도 있고. 자, 이게 보통 twenty-four months까지 있어요. 두, 돌, 우리 아이, 나라 아이들 한 돌 정도 입을 수 있겠죠? 돌 선물 같은 거 지인들한테 줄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twenty-four months 하면 오천삼백 원이고 심지어 무료 배송입니다. 자, 이런 거 면만 괜찮다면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관련 상품에 그 같이 나와 있는 바지 같은 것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여기서 측정 센티미터가 나와 있으니까 귀찮으시더라도 줄자로 아이들 한번 재서 딱 맞는 옷을 시켜주시면 좋겠어요. 아, 이거 귀엽네요. 색감도 예쁘고, 그죠? 이용 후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좋다라고 나왔고 사람들 다 세척해도 괜찮다. 네. 뭐 이거는 그, 이거, 이거 예쁜 것 같아. 근데 완, 약간 지연이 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여름 옷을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고객 맞춤형 추천에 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같이 나와 있는 것들이 있고요. 어, 매장, 이 집의 매장 홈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집의 매장 홈으로 가면 이 지-, 이게 아까 봤던 게 일 등 상품이고요. 세일을 하고 있었네요. 그리고 이게 브랜드 코튼 네이비, 얘도 세일 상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봤으니까 어, 너 이런 옷 좋아하는구나 하고 이렇게 이 판매자가 가진 것들을 저한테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를 고르셔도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이렇게 bodysuit 타입도 있어요. 이거는 삼천팔백 원. 그러니까 보통은 이 집은 또 제가 볼 때 무료 배송이 많던데 한번 볼게요. 네, 무료 배송 맞아요. 이렇게 무료 배송하는 집이 있거든요. 이런 집은 얘 돈만 내시면 돼요. 이것도 한 사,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 정도, 사이즈에 따라 다른 거죠. 자, twenty-four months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거 여자애 입어도 상관없을 것 같고, 그죠? 어, 너무 예쁘네요. 자, 또 남자아이들 의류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보통은, 어, 여기 약간 저가 상품이다 보니까 뭐 외출복을 사주시거나 이러시지는 별, 보통 않으시는 것 같고, 집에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는 거. 근데 사실 이런 옷들이 제일 많이 입기는 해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뭐 어디 장 보러 갈 때 입는 거, 뭐 이런 식의 옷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신사 스타일이래요. 심지어. 아, 너무 웃기다. 색깔도 엄청 다양하고 약간 피사 짝퉁 같은 느낌이 약간 나는 이렇게 앵커 패턴이 있어요. 아, 이런 것도 뭐 아이들이 입으면 너무 예쁘겠는데요. 자, 이것도 한 돌 정도 되는 아이들 사이즈까지 있고 보통 위아래 다 해서 만 원 정도 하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사이즈만 잘 맞게 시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 남성 의류도 한번 쭉 같이 보시고 계세요. 자, 근데 우리 아이가 이번에 이모 결혼식이에요. 근데 뭘 입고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이한테 뭘 양복을 맞춰줄 수도 없고. 이런 거 너무 예쁘죠? 결혼식 같은 거 가고 할 때 탑하고 반바지 세트예요. 이렇게 나비 넥타이까지 있어요. 너무 귀엽다. 자, 이렇게 같이 하면은 이것도 어, 약간 격식 차릴 때 완전 인기 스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거는 제가 후기를 볼 수 없어서 아쉬웠지만 이렇게 이런 식의 멜빵인 서스펜더 있는 이런 스타일 남자애들 입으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이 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집은 이름이 뭐냐 하면 Happy Baby Kids Store 이라는 데예요. Happy Baby Kids Store이고 지금 구십칠 점 삼 퍼센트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데입니다. 자, 이 집에 한번 가볼까요? 이 집이 또 배송비도 없고 하니까 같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원하시는 스타일이 쫙 있고, 아까 봤던 거 이렇게, 어, 팔천구백 원짜리는 이렇고요. 이거는 조금 더 있어 보인다. 얘는 구천오백 원이에요. 아, 귀여운데요? 애들 이렇게 입히면 너무 귀엽겠어요. 자, 근데 사이즈가 이십사 개월까지밖에 없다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아이들이 조금 더 큰 아이들은 한 돌 정도 아이들 딱 입을 때 좋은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돌 사진 찍고 할 때도 왜 장난으로 이것저것 뭐 빌려주기도 하지만 그 빌려 입기 싫다, 내가 뭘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한 번씩 구매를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카우보이 코스프레 의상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긴 바지랑 입는 것도 있고 짧은 바지랑 입는 것도 있고 심지어는 이렇게 양복처럼 위아래 정장도 있어요. 정장 스타일, 이렇게 체크로 된 <laughs> 정장 스타일. 자, 아이들이 입으면 애들 자체가 예쁘기 때문에 뭐를 입어도 다 예쁠 거예요. 천만 조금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리뷰로 마무리가 어떻다 라든가 이런 부분들만 좀 확인하시면 되고, 제가 봤을 때 한 만 원 정도 선에서 사시면 훌륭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아, 이거 소년 의류 귀여운 여름티. 자, 이것도 있어요. 이거는 바지하고 또 세트예요. 여기는 또 아까 제가 세트로 들어왔기 때문에 바지하고 세트로 해서 팔천삼백팔십삼 원인데 배송비가 칠천오백팔십이 원이네요. 아, 좀 그게 아쉽네요. 그죠? 그럼 우리가 만 오천 원 주고 위아래를 사, 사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세트 상품 한번 봤으니까 Mama's Boy, oh, so cute. 이거 너무 예쁘네요. 자, 여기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sorting을 하실 수도 있어요. 나는 우리 애한테 빨간색 옷을 입히고 싶어, 파란색 옷을 입히고 싶어, 하얀색을 입히고 싶어. sorting이 또 되니까 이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야구복 뉴욕 양키스도 있어요. 자, 이거는 가격이 한 오천 원 정도 하고 무료 배송입니다. 그죠? 경찰 재밌겠다. 보통 오천 원 정도 가격이에요. 아까 그 집하고 또 똑같은 물건 돌려막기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재료도 써 있어요. 재료도 나 코튼으로 사고 싶어요 라면 코튼으로 솔, 코튼으로 된 옷만 쫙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럴 때 굉장히 편리하고, 진짜 아기 옷은 우리 와도 다 어머님들 빨아서 입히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여기서 구입하셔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의견.
그 다음에 소년용 아동 의류에서 우리 티셔츠나 바지를 단품으로 한번 잠깐 보고 가도록 할게요. 후드티나 스웨터, 바지, 탑. 자, 탑이에요. 티셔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통 한 이천사백 원, 이천칠백 원, 보통 이천 원대 형성을 하고 있고, 무료 배송인 것도 있고 배송비랑 합칠 경우에는 오천 원 이하다. 근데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는 아까 봤던 그 저거 있죠. 세트 상품을 사시는 게 더 이익인 것 같아요. 지금 세트 상품하고 가격이 거의 비슷한데 다만 여기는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것들이 조금 더 많다라는 거. 그죠? 자, 여기에 수영복도 같이 있으니까 아예 수영복도 같이 쇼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오늘 아이용, 아, 남자 아이용 의류 한번 리뷰를 같이 봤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현명한 소비 예쁘게 아이들 입히셔서 사진 좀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